언니도 똑같.
뜯어보자, 우리. 하나!
아니야, 사진 찍어야 돼.
나도 사진. 사진 받았어요.
오, 선물 받았어?
우와!
내가 밤새 일어났었어. 12시 48분에.
나, 아빠, 나 꿈 이렇게 했다.
나는 어, 아침에 먼저 일어나서 내가 눈 깨워줬잖아, 선물.
산타 할아버지, 내가 이 산타 할아버지가 가고 있는데, 어, 이렇게 이거지.
아니야, 나는 12시에 봐가지고. 아니, 너는 아- 양말 이렇게 작은 건지 몰랐어.
산타 할아버지가 가고 있는데, 내가 선을 넘어 갔는데,
만져봐도 없는 거야. 못 봤어.
진짜로 나.
진짜로. 근데 이게
내가 산타 할아버지 진짜 꿈으로 했거든. 꿈을 했는데, 꿈을 했는데 내가 잠깐 눈을 떴어. 꿈이었어.
누나 사진 찍자, 이거.
나는 선물 있는데. 야, 나만 리본이야!
우리 사진 찍자.
언니한테 딱 그, 나 찍었어.
사진 찍자. 나 찍어줘.
네.
들고 있어.
저도 사진 찍어주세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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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또 게임기야.
스머프!
작년에도 게임기, 또 오늘도 게임기.
예!
나 얘 빨간색으로 잡았었는데.
우와.
우와.
나왔어.
우와. 우와, 우와. 와, 혜진이 갖고 싶었던 거 진짜 받았어.
나왔어.
나 안 갖고 싶었던 거.
산타 할아버지!
나 갖고 싶었던 거.
왔습니다.
나왔다.